원주시 소초면의 치악산 자락. 탐스럽게 익어가는 복숭아 농장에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오늘 반갑습니다. 오늘 공연해드리러 온 장겨울이라고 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먼 걸음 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팬입니다. 예.
뭐 하고 계셨어요?
이게 복숭아 하면 햇빛 잘 들어가게 하려고, 신초를 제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네.
예, 그러면은 복숭아는 무조건 햇빛이 잘 들어가야 당도가 높아지고 색깔이 잘 나니까.
네네.
복숭아 맛 한번 보시겠어요?
아, 저 너무 좋아요.
예. 황도 좋아해요? 백도 좋아해요? 딱이요.
저 진짜 잘 몰라요. 가끔 이제 예전에 할머니가 사오시거나 해서 그때 먹고 막 제가 따로 사 먹거나 하진 않았었거든요.
예. 예. 예.
화사한 빛깔을 뽐내고 있는 복숭아 하나를 툭 따주시는 오늘의 주인공 병동 씨인데요.
털이 좀 있어서 원래는 좀 씻어서 먹어야 되는데 바로 드셔도 큰 문제 없고요.
네네. 네네네네. 아, 그래요?
잘 익은 복숭아 한 입, 그 맛은 어떤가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젊은 분들이 이게 지금 제일 좋아하는 복숭아예요. 딱딱한 복숭아인데 아삭아삭한 복숭아죠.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네네.
아삭아삭한 거. 예.
그럼 총 몇 Brix 정도 되나요?
이게 당도가 한 13브릭스에서 14브릭스까지도 간혹 나오는 게 있어요.
아,
예.
이렇게 맛있는 복숭아 주셨으니까 제가 답내로 열심히 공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노래 제가 불러드리러 가실까요?
예, 고맙습니다.
네.
서울에서 귀농해서 14년차 복숭아 농사를 하고 있는 이병동입니다.
연분홍 몰캉몰캉 물복숭아 노랗고 아삭아삭 딱딱 복숭아 한 입에 베어 물면 톡 터지는 달달한 과즙 나를 감싸 일일일 복숭아로 무더운 여름을 상쾌하게 까슬까슬 옷 입은 네가 날 아무리 아프게 한대도 복스런 복숭아 좋아 좋아 나의 복숭아 깨물면 와 상큼해서 와 넌 정말 완벽해 널 꼭 물어줄래. 좋아 좋아 내 사랑둥아 백도 황도 천도 다 좋아 복숭아 좋아.
덜컹덜컹 비포장길을 한참 오른 뒤에야 도착한 어느 과수원. 농작물은 농부의 발자국 소리를 들으며 자란다는 말도 있잖아요. 병동 씨의 발자국 소리를 들으며 자라고 있는 건 바로 복숭아였는데요. 14년 차 베테랑 농부에게도 처음엔 서툰 점이 많았답니다.
서울에서는 의료기 사업을 했고요. 그리고 원주 와서 잠깐 식당업을 했었습니다. 처음 귀농했을 때는 이제 어떤 농사를 시작을 할 때 아는 게 없으니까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하는 게 좀 굉장히 힘든 점이었죠.
누군가는 이런 도전이 무모하다고 할 수 있겠지만 아내 정옥 씨의 든든한 응원 덕분에 지금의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복숭아 농사. 결코 쉬운 길은 아니었을 농업인으로서의 삶이지만 두 사람이 함께였기에 가능했는데요. 왜 하필 복숭아였을까요?
어렸을 때 저희 시골에서 굉장히 어렵게 컸는데 먹을 게 없어서 힘들 정도로 보릿고개도 많이 겪었고 그랬는데 간혹 복숭아를 먹어볼 기회가 있었었어요. 진짜 귀한 과일이었었는데 진짜 맛있고 그래서 야, 이거 나중에 복숭아 농사를 한번 꼭 해보고 싶다. 네, 그런 생각을 했어요.
복숭아 농사에 꼭 필요한 이 녀석, 바로 농업용 고소작업차인데요. 고가라 쉽지 않은 선택이었지만 아내와 둘이 2,300평 규모의 농사를 지으려면 없어서는 안 될 효자 농기계입니다.
이게 2천만 원이 넘어요. 농기계가 너무 비싸.
변화무쌍한 자연의 섭리는 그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법. 몇 년 전부터 이상기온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는데요. 하지만 위기를 기회로 삼아 새로운 방식을 도입해보면서 복숭아 농부로서의 자존심을 지킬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얘 맛있게 생겼다.
이제 이중봉지를 벗기는 시기는 이게 수확 보통 2주 전에 벗기거든요. 근데 뭐 그거는 날짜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고 수확 전전정하고 반사필름 깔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재배하는 게 일반적으로 나눈다면은 천도복숭아, 황도 털복숭아, 백도 털복숭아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그중에서 저는 털복숭아 쪽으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황도하고 백도하고를 한 13가지 품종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복숭아 자주 드시겠네요?
잘 안 먹어요. <laughs>
아, 이런 반전이 있을 줄이야.
그래도 복숭아를 드실 땐 어떤 걸 드시나요?
저는 백도를 좋아합니다. 말랑이 백도.
안녕하세요. 음성 선별기입니다.
야, 수확한 복숭아들이 크기도 크고 빛깔도 좋아 보이네요. 지금 하고 계신 작업은 어떤 건가요?
복숭아 수확해서 지금 선별 작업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품하고 정품하고 구별하는 거 하고 있습니다. 크기별로 뭐 3단, 4단, 5단, 6단 그렇게 나와요.
여느 복숭아 농장에서와는 달리 이곳에선 꼭 거치는 작업이 있는데요. 바로 복숭아 표면을 솔로 털어주는 작업입니다.
붓으로 이렇게 털면은 복숭아가 망가져요. 근데 보구력이 좋게 단단하게 키우니까 그런 게 훨씬 덜하죠, 저희 거는. 그래서 이걸로 털어도 전혀 문제가 없고, 이것도 컴프레서로 에어로도 못 부는 사람들이 있어요. 망가진다고. 이제 질소질이 많거나 그래서 보구력이 약한 집들은 못해요, 맘대로. 아주 대충만, 아주 대충만 털죠. 털면은 복숭아가 훨씬 이뻐 보여요. 이뻐 보이기도 하고 먹기에도 편하고. 털 알러지 있는 사람들이 의외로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도 그렇게 하는 거고. 예.
선별 작업을 꼼꼼하게 하고 나면 이어서 아내 정옥 씨가 포장 작업을 시작합니다.
저것 좀 난자 좀 꺼내주면 안 될까요?
하나부터 열까지 세심하게 살피는 부부의 정성이 있기에 많은 사람들이 고품질 복숭아를 알아보는 건 당연하겠죠? 정옥 씨, 복숭아를 포장할 때 어떤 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색이 엷은 게 있고 짙은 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색깔대로 맞춰야 좀 모양도 나고 맛도 나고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이 많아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laughs>
그 최종 검수자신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실세신 것 같은데 약간.
포장 작업까지 마치고 나서야 한숨 돌리는 두 사람.
여보, 차 한잔 합시다. 이리 와요.
그래요, 먹자.
맛있다.
이거는 훨씬 더 나올 거고. 당도가. 예, 여기 와서 농사지를 처음 들어왔을 때 마음이 어땠어? <laughs>
마음이
아이고.
글쎄, 얼떨결에 오긴 왔는데, 근데
<laughs> 근데 해보니까 또 재밌잖아. 복숭아.
재밌었어. 애썼어.
그래요. 고생했어.
영감탱이. <laughs>
<laughs>
그럼 어떨 때 남편이 가장 멋져 보이세요?
이렇게 자신감이 있어 하는 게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일하는 거는 남들도 저렇게 하지. 그러니까 저거 하는데, 점점 점점 점 남들보다 앞서네? 너무 멋있더라고, 그게. 안쓰럽고 어떨 때는 너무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올가을에는 어디? 아니, 여행이나 가자고. 어?
진짜?
아, 가야지.
말만 하지 말고.
<laughs> 가야지, 그래야지.
<laughs>
다음 날 이른 아침, 원주 시내 로컬푸드 매장 앞에는 저마다 정성스레 키운 농작물들로 가득한데요. 병동 씨의 복숭아도 빠질 리 없겠죠?
14개인가? 처음에는 저도 뭐 유통 쪽에를 전혀 몰랐고, 그래서 생산만 하면은 판매가 되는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아서 그냥 농협을 통해서 전국에 있는 도매시장으로 출하를 했었죠. 근데 저는 처음부터 품질이 안 되는 거는 아예 출하를 안 하고 품질이 되는 것만 출하를 계속 하다 보니까 제가 온라인 쪽으로 신경을 안 써도 전부 거의 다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바코드를 뽑아야 돼.
부지런한 새가 먹이도 잡는다고 했던가요? 매장의 문이 열리기 전 싱싱한 복숭아를 진열하기 위해 병동 씨의 발걸음이 분주합니다.
뭐야, 지금도 내리고 있는 거야?
예전 같지 않은 수확량에 농업인의 마음은 편치 않은 것이 현실인데요. 이런 마음을 아는 양 병동 씨에게 반갑게 인사를 건네는 이가 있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고생 많지?
뭐 맨날 똑같죠.
응, 맨날 똑같아. 물건 어때?
뭐 항상 좋으시니까 깨끗하고 색깔이 잘 나오시니까는 그래서 찾는 사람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요? 응, 그래요? 이렇게.
작년보다 많이 못 팔으셔가지고
작년보다는 양이 내가 없으니까 못 가져오고.
지금 전부 다 그러신 것 같아요.
그리고 경기도 좀 없고.
네, 작년보다 한 40% 정도 매출은 줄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어휴, 그렇게 많이 줄었어?
네.
어휴, 엄청 많이 줄었네, 물건들이.
네, 예전 같았으면 여기 꽉 찼는데 지금은 없어가지고 그래도 뭐 잘 되시겠죠.
그러니까 꽉 찼었는데.
뭐 아직 기간 많이 남았으니까 판매 기간.
이제, 그리고 날씨가 이제 비가 안 오니까 당도가 올라가거든. 많이 팔아서 이 농가들이 도움이 되게 해줘야지. <laughs> 그 오 팀장이 많이 도와줘야 돼.
고생하셨습니다. 예.
이병동 조합원님 같은 경우는 정말 그 본인의 그 복숭아에 대한 자부심이 되게 크세요. 저희가 이제 원주 원비 로컬푸드 직매장을 맨 처음에 1호점을 하고 나서 지금 한 8, 9년 정도 저희랑 계속 거래를 하고 계십니다.
로컬푸드가 좀 저렴하게 팔 수 있는 로컬푸드 매장도 있을 수가 있고, 좀 고품질 복숭아를 파는 매장도 있을 수가 있는데, 저희는 고품질로 가자는 게 준데 GAP 인증을 다 받거나 원주푸드 인증을 받아서 농약 검출이 절대 안 돼야 되고, 선별을 철저히 해서 고품질 복숭아를 먹을 수 있게끔 하는 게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은 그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트를 뒤로하고 찾은 곳은 원주시 농업기술센터. 귀농 14년째인 병동 씨는 이곳에 자주 들러 농업연구사들과 농사의 깊이를 더한답니다.
아니, 네.
아, 봄에 냉해 이래저래 뭐 상품화도 떨어지고 또 7월 장마도 길고
이게 공무원들이 고사를 보면 안 지내서 그래.
그런 거예요.
고사를 한 번씩 지내줘야 돼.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뭐 단체로 지내든지 아니면 저 복숭아 축제 때 고세 지내는 뭐 그런 코너를 만들어서 내년 좀 풍년을 기약하든지 뭐 이렇게 해야지.
<laughs> 그래. 단체로 한 번씩 지내줘야 돼. <laughs> 그럴까? 그럴까? 그러니까.
그다음에 또 다른 이제 고급화 전략에 필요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게 필요하다면 예, 좀 논의하셔가지고 예, 정책에 반영이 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이런 소통을 바탕으로 병동 씨는 다른 사람들이 자신과 같은 시행착오를 겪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 3년 전부터 도내 농업대학에서 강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엄하다기보다는 이게 다년생 작물이니까 이게 5년 이상이 지난 후에나 결과물을 보는 건데, 처음 기초가 잘못되어 있으면은 5년 후에 나무를 다시 뽑아내서 다시 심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워낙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서 제 경험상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좀 엄하게 말씀을 드리는 편이죠. 성격이 원래 그런 것도 있고 <laughs> 원칙을 상당히 많이 따지는 편이고. 이게 어디에 들어있냐고?
여기 지금 이 안을 열었어요.
응.
이 안 열어가지고.
아침에 지금 이름을 그냥 옮겨놔가지고 잠깐만. PPT인데 파워포인트인데 이거 그냥 한 장만 딱 띄우려고 여기다.
그런데 뭔가 문제가 생겼나 보네요.
네, 새벽에 3시에 일어나가지고 부랴부랴 대충 만들어 놓고 안 옮겨놨어. <laughs> 예. 불편하고 거기가 인터넷이 잘 안 돼요.
여기가요?
아니, 거기가. 그래서 뭐 자료 보내거나 뭐 하는 때도 굉장히 애먹고 굉장히 힘들어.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함께하기 때문에 이겨낼 수 있겠죠. 이날은 각 지역의 복숭아 농업인들이 모여 수출 방안에 대해 의논하기로 했는데요.
수출이 빠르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올해 당장에 수출을 못하더라도 샘플 정도는 한번 보내볼 수가 있지 않은가. 어떤 품종을 어떤 거를 보냈으면 제일 좋을까도 좀 토론을 해봤으면 좋겠고.
우리가 지금 이 100만 불 복숭아에서도 저중생종 가지고는 조금 어렵지 않겠는가. 그러면 저희들이 역시 수출도 만생종 쪽으로 해가지고 대상 지역을 찾아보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저는 일단은 그 홍콩이나 싱가포르 쪽에 이제 중국이나 화교 계통이 많으니까 뭐 춘절이 됐든 뭐가 됐든 어느 시기에 선물을 제일 많이 하는지 먼저 이거 시장 조사를 해서 초도 물량은 이렇게 보내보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에요.
저도 그게 우선일 것 같아요. 우리가 만생종, 조생종.
열띤 토론장에 담당 과장님까지 합세합니다.
돈 10원도 안 남았어. 예, 어서 오십시오.
더운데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예.
복숭아 영농회에서는 예전 같지 않은 기후변화를 비롯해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방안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됐을 때 원인을 찾기가 쉬워요. 예를 들어서 뭐 기후라 그러면 여기는 기후가 좋고 나쁠 수도 있지만 똑같은 기후에서도 농작물이 다르게 자라니까 같은 지역에서는 그 지역 사람만 소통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역이 다 다르니까 이 지역은 이렇다, 이 지역은 이렇다. 이런 것 덕분에 정보 교류 면에서 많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병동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처음부터 복숭아 농사를 하신 분이 아니라 중간에 귀농하신 분이거든요. 귀농하셨는데 복숭아 농사를 시작하시면서 뭔가 새로운 농사법 아니면 조금 더 나은 품질을 만들기 위해서 본인 스스로가 많이 노력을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아마 가보시면 알겠지만 기존에 하시던 농가들에 비해서 가원 형태라든지 과일 착과하는 형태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달린 거를 보실 수가 있겠고요. 또 그만치 복숭아 품질이 좋아지다 보니까 아마 소득 면에서도 기존 농가들보다 더 나은 걸 아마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변 농가들이 슬금슬금 와서 많이 보고 많이 따라하는 그런 선도 농가가 되겠습니다.
난 알고 있는데 우리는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우린 알고 있었지. 서로를 가슴 깊이 사랑한다는 것을. 햇빛에 타는 향기는 그리 오래 가지 않기에 더 높게 빛나는 꿈을 사랑했었지. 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혼 속에서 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 우리의 사랑은 이렇게 아무도 모르고 있는 것 같아. 잊어야만 하는 그 순간까지 널 사랑하고 싶어.
고맙습니다.
선생님께서 이 노래를 좋아하신다고 얘기도 들었고 이 노래랑 좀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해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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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감명 깊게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어서 과수원에 편지 한 통이 도착했는데요.
로컬 마트에서 멘토님을 처음 만난 때를 기억합니다. 큰 키에 느릿한 말투, 그리고 복숭아 농사에 대한 철학이 있음이 일반 복숭아 농부들에게 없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인연이 멘토링으로 이어졌습니다. 같은 복숭아 농사를 지으면서도 멘토님을 소개하고 그곳에 가서 농사를 배우라는 아버지 뜻이 멘토님과 함께할 때마다 조금씩 느껴집니다. 부모님께 부끄러울까 더욱 열심히 멘토님을 따라 복숭아 농사를 배우지만 매번 모자란 자신이 느껴집니다. 그러나 이러한 마음도 잠시뿐 멘토님 농원에서 일하고 배우다 보면 하루하루 복숭아에 대한 지식이 늘어나고 노동의 소중함을 느끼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복숭아 농부로 새로 태어나게 해준 멘토님께 감사드립니다. 라고 이승현님이 보내주셨어요.
아이고, 네.
아, 저도 이거를 지금, 저는 이거 진짜 처음 봤거든요.
네.
조금 울컥하더라고요.
네.
이분이랑은 어떤 사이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이제 일단은 이런 편지를 준비를 해준 거에 대해서 진짜 감동을 상당히 받았고, 편지 내용도 아직도 내가 많이 부족한 게 많은데, 예, 그래서 감동을 상당히 받았고요. 이제 이 친구는 지금 30대 초반인데, 그래서 아버지 가업을 이어서 복숭아 농사를 한다고 하길래 기특해서 만난 거는 한 5, 6년 정도 됐고, 이제 본격적으로 복숭아 농업에 뛰어든 친구예요.
아, 네네.
네.
아, 그럼 인연이 있으셔서 이제 가르쳐 주시고 이렇게 정말 좋은 인연을 만나셨네요.
네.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분이 신청하신 곡을 마지막 곡으로 드리면서 이제 마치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계획은 아주 최고의 품질을 만들어서, 예, 수출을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아무리 울어도 울어지지 않는 날에 조용히 파도가 말을 걸어오는 길에 언제까지 머물 거냐 누군가의 말은 금방 돌아가겠다고 대답해보지만 나만 또 제자리에 서성이며 남아 있는데 어느 새벽 달이 지나가네. 난 오늘도 전하지 못한 말들이 있나. 파도에 소리쳐봐도 들리지 않으니 그렇게 억지라도 웃어 보이는 건 내일이 있어서야.
농업에 대한 자신만의 원칙으로 끊임없이 발전해 나가는 병동 씨의 내일을 응원하겠습니다.
보통이라는 단어에서 통은 어쩌면 통증을 의미하는지도 모릅니다. 보통의 우리는 나의 길을 가기 위해 저마다의 성장통을 겪었고 지금도 그 길 위에서 격통하고 있으며 길의 끝에 다다르기까지 끊임없이 진통할 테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그 고통에 맞서는 이 땅의 모든 보통의 존재를 위해 보통의 존재가 함께 걸을게요. 휴먼 뮤직 다큐멘터리 보통의 존재 참여 신청은 원주MBC 홈페이지 참여 신청 게시판, 카카오톡 채널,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